파이팅! 자, 파이팅 한번 해줘야지, 아빠랑. 하기 전에 명아 이거부터 해야 돼. 잠깐만, 아빠가 해줄게. 아, 이거, 아이고, 아빠가, 명아, 아빠가 이런 거 잘 못해. 이걸 어떻게 해야 돼? 명아, 나무가 만들어졌어. 명아, 됐어?
네.
자, 그럼 뭐부터 할 거야? 그 다음에 또 뭐지?
산타할아버지
까먹었어? 까먹어도 괜찮아. 명아?
더 안 먹었어.
<laughs>
네가 꿀밤물이잖아.
설방울은 어디다 놓을 거야? 펼쳤지? 그럼 명이가 하고 싶은 데 이렇게 올려놔. 그럼 아빠 묶어줄게.
터 여기다가 싶어요.
여기다가 하고, 그러면 이걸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아직 우리 명이가 아가라서 못할 수도 있어.
네.
근데 못하는 거 부끄러운 거 아니야?
네.
알았지? 아가라서 못하는 건 부끄러운 거 아니야. 못할 수도 있는 거야. 알았지? 자, 명아. 다른 거 뭐 가지고 싶어도 산타 할아버지가 주신다던데. 아빠한테 얘기했는데 우리 명이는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워서 선물 많이 주고 싶다는데 뭐 갖고 싶어? 또 토끼랑 고래밥 또
토, 새우깡.
새우깡. <laughs> 새우깡 또 뭐 갖고 싶어?
고구마감.
고구마깡도 갖고 싶어?
네.
아빠, 와, 이거 들었어. 우와, 아빠 힘세? 봐봐.
네.
아빠 힘세지려면 어떻게 한다고 했지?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응. 명아, 이걸 어디다 놓을 거야?
여기 따다도 하고 여기 따다도.
여기다 놓을까?
네.
어? 아니.
아, 이게 뭐야?
아, 명아, 이거 다시, 원상, 잠깐만, 잠깐만. <laughs> 어떡해, 어떡해.
아빠가 한 번.
오! 아, 아빠가 있어, 아빠가. 다시 한번 할까? 명이가 해줘. 미안해, 아빠가.
남자야, 진짜.
명아, 일로 와서 우리 같이 자자, 명아. 아빠는 여기서 자는 거야.
나는 여기에서 살 거야.
명아, 너무 이쁘다. 근데 우리 명이가 만든 거야?
네.
자자. 메리 크리스마스.
호호호호호. 산타 할아버지예요. 일로 오세요. 산타 할아버지한테 오세요. 많이 졸렸어요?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었나요? 산타 할아버지한테 오세요.
산타 할아버지예요.
호호호호. 산타 할아버지한테 오세요.
<laughs> 산타 할아버지보다 저게 더 괜찮아.
명아, 산타 할아버지 왔는데.
무서워, 무서워.
산타 할아버지가 왔어요. 안아줄게요, 우리 명이. 산타 할아버지랑 같이 예쁘게 놀까요? 오!
오, 산타 할아버지가 놀아준대.
산타 할아버지가 놀아줄게요. 산타 할아버지가 놀아줄게요.
우, 우,
싫어요? 알았어요, 알았어. 우리 명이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산타 할아버지가 콩순이, 콩콩이 갖고 싶다고 어제 아빠한테 말했죠? 맞다, 예수님한테 말했어요, 안 말했어요? 예수님이 산타 할아버지한테 우리 명이가 이거 갖고 싶다고 한다고 갖다 달래요. 예수님 고맙습니다 해야지. 아, 우리 명이 한번 가져볼래요? 좋은 일 많이 해요. 우리 또 착한 일 하면 또 볼 수 있어요. 산타 할아버지 뽀뽀. 고마워요.
내년에 만나요. 그래, 명아.
산타 할아버지 갈까요? 있을까요?
따따따 가요.
갈까요?
네.
알았어요. 그러면 또 좋은 일, 착한 일 많이 하면 또 올게요.
네.
또 갖고 싶은 거 예수님한테 말하면 예수님한테 아빠한테 전해달라고 해가지고 산타 할아버지가 또 가지고 올게요.
네.
안녕. 안녕.